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드리기로 하고 준비해온 종목들도 빠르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저희 두 달 전부터 제가 주력주, 몰빵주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 바로 KBA 메탈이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4월 12일에 드렸고, 자, 이렇게 한번 지수가 5월 8, 9일에 빠졌을 때 또 한번 매수하셔야 된다고 신호 한번 더 드렸습니다. 자, 5월 중순에 슈팅 한번 나와줬고 제가 꼭 붙들고 계시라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 자, 6월에도 연속해서 매수가 남아있다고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집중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신 분들 분명히 계시고요. 자, 그리고 또 최근에 5월 29일 어떻게 됐죠? 자, 5월 29일에 상한가 찍었습니다. 자, J2K 바이오 종목이었는데, 자, 이 기업 화장품 원료 연구하고 제조하는 회사예요. 자, 근데 최근에 한중 FTA, 즉 자유무역협정 2단계 협정 재개로, 자, 중국의 한류 제한령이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자, 화장품 사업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했던 겁니다. 자, 요즘 같은 시장에 상한가 나오는 종목이 많이 있나요? 자, 원래 저희 방 월 55,000원 유료 방이었습니다. 기수 6기 모집 중이고, 자, 5기는 모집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 옆에 제 번호로 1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자, 제가 무료로 6기 방에 입장 도와드리겠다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모두, 자, 주력주 KBA 메탈, J2K 바이오 잡아서 수익 받고 집중 기수방 들어오셔서 이러한 종목들 받으셔서 수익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스탁스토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그룹에서 최초로 개발한 전고체 배터리 value chain에서, 자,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될 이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포르쉐, 페라리, 람보르기니 같은 슈퍼카 브랜드는 물론이고요. 자, BMW까지 공급이 임박했다는 기대감을 가진 종목인데요. 자, 이 주식, 자, 지금부터 한 주라도 더 사모으기 바랍니다 라는 주제로, 자, 오늘 말씀드릴 건데, 자, 2차전지 꿈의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 어마어마한 상승 사이클에 진입한 것으로 분석되는 종목이니까, 자, 우리 시청자분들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보셔서, 자, 이 알짜 종목 정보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원래 딱 한 종목만 소개해드리는 평소와는 다르게, 자, top3 종목으로 엄선해서 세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자, 좋은 종목이 지금 너무 많아서, 자, 여러분들께 선택의 폭을 좀 다양하게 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 top pick은 바로 필에너지. 자, 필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자, 필에너지. 자, 필에너지는 삼성 SDI가, 자, 2대 주주로 있는 협력사입니다. 자, 2차전지 공정의 핵심 설비를 제작하는 기업인데요. 자, 일단은 상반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자, 올해 상반기 매출이 대략 1,516억 원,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26.6%나 증가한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자, 일단 영업이익 87억 원, 자, 분기별로 계속해서 흑자내는 기조 유지해주면서 자, 수익 구조를 안정화시키는데 성공했다. 자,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더해서 자, 오늘의 주제죠. 자, 전고체 배터리 관련 장비 사업 기대감도 역시 반영이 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자, 필에너지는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된 stacking 장비, 여러분 stacking 장비 그리고 notching 장비를 개발해서 자, 고객사들한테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때문에 이런 전고체 배터리 호황 모멘텀의 수혜를 제대로 누리게 될 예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 종목 모멘텀 말고 자, 차트에 대한 수급, 자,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자, 분석 관점 면에서도 역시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필에너지 차트입니다. 자, 이 필에너지 일단은 자, 이전에 주요 매물대를 고려해서 봐야 되겠어요. 자, 일단은 거래대금 터지면서 자, 이틀 연속으로 새로운 거래대금 기록 갱신해 줬어요. 자, 최근이죠. 자, 이렇게 올라가 주고 있는 모습은 자, 앞으로도 연속적인 상승을 예견하는 좋은 징조라고 자, 우리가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이 종목 자, 오랜 시간 조정을 받아서 자, 한때 66,000원, 고점이 66,000원이었던 게 계속해서 쭉 조정을 받아서 자, 최근에 얼마였어요? 자, 11,880원까지 바닥을 찍어줬었어요. 자, 대략 6분의 1 토막이 정도 난 상황인데, 자, 한마디로 주가는 바닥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전에 주요 매물대를 고려했을 때, 자, 저라면 지금 이 종목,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일단은 자, 1차적인 목표가는 21,000원, 21,000원 구간으로 잡을 것 같고요. 자, 또 2차적인 목표가는 자, 여러분들이 22,500원, 자, 여기 181, 161 또 여기 구간에 22,500원 구간으로 설정을 할 것 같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여기서 거기서 거기이긴 한데, 자, 여기 이렇게 2일 연속 매집된 구간에 있을 때, 자, 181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N자형 상승 곡선 꼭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종목은 바로 CIS. 자, CIS입니다. 자, CIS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 생산 전문기업이에요. 자, 주요 고객사로는 뭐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뭐 역시 삼성 SDI가 있고요. 자, CIS는 얼마 전에 자회사인 CI솔리드를 흡수 합병했는데요. 자, 이 CI솔리드는 전고체 배터리의 주요 원료인 황화물계 전고체 전지를 생산하는 기업이었기 때문에 자, 국내 증시에서 지금 CIS가 전고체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후에 전고체 배터리 소재와 장비에 대한 국책과제, 자, 국책과제 총괄 기관으로 선정이 되면서 자, 관련 소재 그리고 장비의 사업화를 위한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자, 씨아이에스 역시 이번 전고체 배터리 사이클의 수혜를 자, 충분히 받게 될 것으로 여러분 세간에 역시 기업들에게 전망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 종목도 역시 차트적으로 괜찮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씨아이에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씨아이에스, 자, 최근에 여러분들 확대해서 볼게요. 자, 씨아이에스 최근에 어때요? 자, 최근에 역시 뭐다? 자, 삼각수렴 형태를 띄워주고 있는 차트 상황이다. 자, 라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자, 그렇죠. 자, 지금 이렇게 한 대략 10,500원 구간에서 자, 이렇게 지지대를 형성해주면서, 자, 그렇죠. 자, 그리고 추가 하락을 막아주고 뭐다? 자, 새로운 2차 상승 파동을 준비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 저라면 이거 어떻게 목표가 드릴 거다? 자, 일단 만약에 이 종목 단기적으로 보고 싶다. 자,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을 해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현재가가 10,670원이에요. 자, 현재가가 10,670원이고 여러분들이 이 구간대에서 들어가신다면 저라면 단기 목표가 보시는 거, 자, 최근 181선 12,000원 구간, 아니죠. 12,000원 아니죠. 11,000원 구간. 자, 11,000원대를 자, 수익 실현으로 잡으시는 거, 자, 어떻겠냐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N자형 상승파동 삼각수렴 형태 이후로 나오는 N자형 상승파동 기대하시는 분들은 12,000원, 12,000원 구간까지 자, 2차 목표가로 한번 노려보시는 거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기록이 있는데, 자, 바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자, 연간 생산 능력 40톤 규모의 황화리튬 파일럿을 이미 가동 중인 기업이에요. 자, 여러분들 황화리튬 계속해서 듣잖아요. 자, 2차 전지 전고체 배터리에 무조건적으로 들어가는 원료다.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황화리튬 파일럿 라인 이미 가동 중인 기업에, 자, 황화리튬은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다. 자, 이렇게 기억하셔야 되고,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자, 황화리튬은 에코프로비엠으로의 납품이 예상되고 있어요. 자, 황화리튬의 양산을 시작한 기업은 국내에서 솔직하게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자, 이게 유일하기 때문에, 자, 앞으로 뭐 삼성 SDI는 물론이고, 자, 아까부터 계속 말했던 LG 에너지 솔루션, 자, 그리고 SK온과의 협업 가능성도 자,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이다. 자, 뭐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자, 이 종목도 제가 좋아하는 뭐예요? 자, N자형. 자, N자형 상승 파동을 그려주기 위한 삼각수렴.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 60일 이평선, 자, 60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어요, 이미. 자, 근데 여기서 지금 한 44,000원, 44,000원 정도의 구간에서 자, 지지 구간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서 여기서 뭐다? 자, 2차 상승 파동, 2차 상승 파동 나오려는 N자형 파동 나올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 종목 예전부터 제가 말했었죠. 자, 이 부분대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뭐다? 자, 한번 상승 나오면 약간의 조정기를 거치고 다시 한번 상승 구간 나오고 약간의 조정기를 거치고, 자, 이런 매번 이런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이 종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요번에 자, 상승 구간 놓치지 마시고 기관 투자자들 며칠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거 재밌죠? 자, 한번 보시겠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끝이 안 보여요. 어디까지 내려갈까요? 자, 12. 자, 12일 연속으로 대한민국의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해요. 저 12일 연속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 자, 이 정도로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여러분들 심상치 않다는 거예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저기 황화리튬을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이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양산을 시작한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 등 지금 3일 연속 매집이 났으면서 지금 이 종목이 심상치 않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오늘자로 53,100원, 53,100원인데, 자, 여기 진입하셨을 때, 자, 6만원, 좀 많게는 6만원까지도 여러분들 수익 실현 구간 알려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5기 모집은 끝났기 때문에 지금 제 번호로 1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자, 6기에 제가 무료로 입장시켜 드릴 테니, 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는 더 이상 파란색이 아닌 빨간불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회원분들에게 좋은 종목 하나하나 찾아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수익도 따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가족방에 꼭 들어오셔서 좋은 종목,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으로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